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사님께서 새로 출간하신 삶으로 설명한 신앙에 대해서 목사님께서 직접 소개를 해주시는 시간입니다.
음, 음.
먼저 이번 책이 이제 삶으로 설명한 신앙의 2권인데 1권은 어떤 내용이었는지 그리고 이번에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우선 이 주의 은혜로 제가 이번에 이 두 번째 책을 이제 쓰게 됐어요. 삶으로 설명한 신앙. 우리 신앙에 대해서 여러 각도로 접근할 수 있는데 특별히 삶을 통해서 신앙이 무엇인가, 그걸 우리가 이 신앙의 선배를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쓰기 시작했는데 인물이 많아요. 성경의 인물들이 많이 나와서 그래서 이걸 나누어서 하게 됐고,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책이고, 첫 번째 책은 여기 이제 이것도 똑같아요. 제목 삶으로 설명한 신앙. 그래서 이 첫 번째 책에서 어디까지 제가 이제 했냐면은 아담부터 아무도 시작해야 될 것 같더라고. 아담. 그래서 죄는 자기가 짓는 것이다. 아담에 대해서 그렇게 좀 하고, 또 가인을 빼놓을 수 없었는데 가인은 반면교사죠. 분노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이다. 무서운 것인가. 그래서 분노는 마귀의 효과적인 무기다. 또 오늘날도 우리 가정 깨지는 경우 보면 대부분 분노 때문에 깨져요. 부부간에도 그렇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리고 이제 노아라는 인물은 결국 가만히 보면 그 인물의 특징은 의인이었고, 그 의인됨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일거리가 있어서 그렇다. 방주를 만약에 짧은 시간에 졌으면 그 홍수가 임할 때까지 그 많은 시간 동안 그가 아무래도 죄를 지었을 건데 방주를 짓는 바람에. 그리고 이제 잘 아는 그 아브라함은 믿음이라는 것은 뭘 설명하냐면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는 순종이다. 아브라함에게서는 순종이 많이 있잖아요. 또 이삭의 경우는 우리가 이삭을 통해서는 뭘 깨닫냐면 그 어려움이라는 건 누구나 다 오는 것이다. 그런데 그 어려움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지만 이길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이삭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고, 야곱은 자신의 한계를 깨닫기 전까지는 누구나 괜한 고생을 한다. 이걸 삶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렇게 고생 안 해도 되는데 자기 신의 한계를 깨닫지 못하고 그런 모습. 우리 요셉을 보면서는 이런 거죠. 해석이 안 되는 그 고난. 우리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또 요셉의 경우 무엇 때문에 그렇게 종살이 했으면 될 것 같은데 또 옥살이까지 하고 그런 과정들, 왜 그 술 맡은 관원장인 3일 정보를 까먹고 그래서 2년간 더 감옥에 있어야 됐고, 우리 이런 거를 가만히 보면서 하나님의 그 시간 계획이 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걸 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우리 모세라는 인물이 있을 때 모세는 정말 처음에 태어나면서부터 단 한순간도 은혜 없이는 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세에 대한 것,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많은 비난이 있었지만 또 모세는 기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비난받을 때 기도로 이제 극복한 인물이며, 또 이런 기도하는 자에게 운명이, 민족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이다. 그런데 비난도 계속되는 비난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우리는 계속되는 기도다. 그런 것이고, 또 여호수아도 상황은 전혀 아니지만 그것보다 더 우선되는 말씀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여호수아까지 제가 원래 더 계속 쓰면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이거 1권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설명하는 이제 2권인데, 그 다음에 이어서 사사시대 대표적인 이제 기드온, 삼손 두 사람을 좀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책에서 두 번째 이 책에서는 기드온의 경우를 보면 연약하다고 해서 꼭 지라는 법은 없다. 지는 것은 아니다. 또 삼손을 통해서는 힘은 있지만 그 사명을 이룬 자의 그 고단함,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방황을 합니까, 이 삼손이. 그리고 룻 같은 경우는 미처 앞으로 자신에게 그런 엄청난 길이 있으리라고 몰랐지만 믿음으로 선택한 그 룻의 경우 우리가 이것을 볼 수 있고, 또 사무엘, 기도로 태어나서 그는 정말 기도로 살았어요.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죠. 사울왕. 분노로 그의 모든 것이 망쳐진, 시기 분노 때문에 망쳐진 인물이라고 볼 수 있고, 다윗의 경우는 참 제가 시편을 읽을 때마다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들도 성경을 볼 때 시편을 많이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땅에는 있지만 완전히 하나님 편의 사람, 다윗을 통해서 그런 걸 많이 보게 되고, 도무지 상황은 전혀 아닌데 벌써 그러면 이제 신앙 포기하고 떠날 것 같은데, 하나님 그런 상황에서 끝까지 붙잡는 어떤 고난도 영성, 우리가 사실 그걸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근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아, 상황은 이래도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구나. 이건 굉장히 아주 고난도의 기술인데, 이런 것을 터득한 분이 우리 다윗이고, 그런데 또 그런 다윗이 하나님을 되게 사랑했지만 또 그것과 죄를 짓는 거는 또 다른 문제구나. 조심해야 되겠구나, 우리가. 이런 것을 다윗을 통해 또 우리가 알고, 또 솔로몬의 경우 많은 지혜를 받았지만은 지혜를 꺾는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많은 여인의 연합된 힘은 그의 지혜를 꺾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좋은 사람과 함께 연합하는 것이 중요하고 혼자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사역하면서 많이 도움받았던 엘리야, 엘리사. 특별히 엘리야를 저는 생각할 때마다 홀로 싸우는 전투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 다 배도의 그런 깊은 시대, 그런 민족들 앞에 하나님의 편에 서서 싸우던 모습, 그의 그 갈멜산 전투 있잖아요. 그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 싸우던 그런 모습들. 그리고 또 그의 엘리야의 모습 중에는 그 다음 장면, 로뎀나무 안에서 죽기를 구하던 모습. 저는 특별히 제가 그걸 너무 많이 도전을 받았어요. 사역을 어디까지 해야 되는가? 나를 이제 그만 거두어 주십시오 할 때까지 사역은 그 정도까지 해야 되는 거구나. 엘리야를 통해서 많이 배웠고, 그리고 그 일을 키운 엘리사, 아무런 사람들이 순종도 안 하고 다 배격하지만은 정말 짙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일꾼, 그가 엘리사 아닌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려면 엘리야 엘리사처럼 도무지 어두운 시대에 주의 일꾼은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통해서 성경에 나오는 그 인물들을 통해서 계속 배우기를 원하며, 여기다 다 담지 못하고 이제 제 3권에 그래서 히스기야부터 시작해서 또 히스기야, 그 다음에 우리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위대한 그러한 선지자들, 그리고 느헤미야 같은 경우 어떻게 그 성벽 재건을 하면서 그의 탁월한 리더십, 그리고 신약에 돌아와서는 이제 다 할 수 없고 한 2명 정도 베드로 사도의 그런 모습과, 그리고 피날레로 이제 바울 사도, 제가 원래 바울에 대해서 많이 깨닫고 많이 배웠기 때문에 좀 3권을 좀 잘 쓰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요. 그 대충 좀 원고를 좀 써놨는데 이제 또 그거 마침 코로나도 됐고 그래서 사람도 안 만나는 김에, 그래서 요번에도 이 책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요번에 뭐 만날래도 좀 쉽지도 않고 그러니까 할 수 없다. 책이나 이러면 안 되지. 책을 쓰자 이래가지고 그래서 요번에 이 책을 썼는데, 현재 읽은 사람들이, 이건 약간 광고죠. 이 책이 아주 술술 읽힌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술술 읽힌 게 뭔지 한번 경험하기 위해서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면 좋겠다.
네, 감사합니다. 책 내용을 상세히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집필 의도와 읽었을 때 유익에 대해서 간단히 다시 한 번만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요것을 집필하게 된 이유요. 저는 그랬어요. 그 성경을 보다 보면 많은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통해서 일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인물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게 뭔가. 근데 너무 의도를 가지고 좋은 점만 얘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우리가 맨정신으로, 맨눈으로 봤을 때 이분의 좀 좋은 점과 또 이분의 약한 점, 이런 걸 그대로 내가 미리 선입견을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한번 소개하면 좋겠다. 워낙 방대한 일이지만 제가 보기에 이게 꼭 필요한 일이다. 그래서 이제 제목도 삶으로 설명한 신앙이잖아요. 원래는 진짜 제가 쓴 제목은 뭐냐면 다 시옷으로 시작해갖고 그래야 사람들이 좀 재밌게 하려고 신락온 세상에서 다 시옷이죠. 실제로 살았던 신앙의 선배들이 삶으로 설명한 신앙, 이렇게 이제 제가 제목으로 해달라고 그랬는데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삶으로 설명한 신앙으로 이렇게 된 거고, 이 책을 통해서 이 우리 신앙의 인물들이 의외로 굉장히 허약한 모습 그런 걸 보면서 오히려 우리가 도움을 받아요. 이들이나 우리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다만 이제 하나님을 의지했느냐, 하나님을 떠나고 불평하고 불순종했느냐, 이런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얻고, 또 이들 가운데 이 꿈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사명. 그래서 우리가 남은 생 앞으로 40년 남았는지 50년 남았는지 10년 남았는지 모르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좀 신앙의 인물답게 살고, 또 특별히 고난을 많이 겪어요, 신앙의 인물들이. 그래서 우리도 이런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나갈지 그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이 책을 쓰게 됐죠.
아, 네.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집필하시면서 특히 염두에 둔 독자군이나 추천하고 싶은 독자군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다행히 이 책은요, 좀 쉽기 때문에, 원래 이제 제 책 중에 좀 어려울 것도 좀 있는데, 이 책은 좀 교회 좀 다닌 분들이 한번 정리해 보면서, 그리고 좀 신앙의 좀 깊은 부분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다, 이 책은. 그래서 그런 데 좀 맞췄었고, 또 꼭 그게 아니라 누구라도 사실 읽을 수 있는 정도의 그렇게 어렵지 않은, 제가 또 원래 심오한 사람이 아니고 철학적으로 복잡한 사람이 아니고 단순하기 때문에 누구나 좀 쉽게 읽을 수 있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썼어요. 그리고 참 여기서는 제 실질적인 경험, 그냥 단지 그들을 소개한 게 아니라 저의 그런 시각에서 바라본 또 장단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섞어서 이 현실에 맞춰서, 또 제가 그동안 20년 캠퍼스에서 뛰었고 20년 또 개척교회 하면서 수많은 성도들을 만나면서 갖고 있는 그 문제점을 같이 놓고 그렇게 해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누구에게나 다방면의 독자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 모든 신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혹시 그러면 마지막으로 책을 읽고 독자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하시는 내용이 있으신가요?
이 책을 쓰면서 정말 느낀 건데, 특별히 구약 부분 더 그렇고, 우리가 꼭 좀 기억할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뭐 다른 거 뭐 많이 하고 그러지만 저는 우리의 이 땅에서 지금 마귀가 이 땅을 다스리고 세상 임금이 다스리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성도들이 신앙만 유지하는 게 난 최고의 싸움이다. 90% 이상이 성공이다. 그 정도면. 그래서 저는 장례식장 가서 성도 아무아무개 하고 이제 이렇게 할 때 얘기 좀 들어보냐, 신앙생활 잘하다 죽었다. 그 얘기만 들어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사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지금 어마어마한 싸움이 있는데 그걸 사람들이 별 생각 안 하는데 내가 끝까지 주님께 충성하겠는가. 우리 지금 뭐 특별히 청년들은 이게 쉽죠. 아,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근데 끝까지 가기가 어렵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다. 우리 성경의 인물들 보면 많은 경우에 뭐 좀 믿는 듯 하다가 떨어져 나가고 떨어져 나가고 나중에 이스라엘이 거의 대부분이 신앙생활을 못하고 그래서 결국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북왕국도 그래서 망하는 거고 남왕국도 망하는 거고 도저히 우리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끝까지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 그러기 위해서 저는 좀 제안하고 싶은 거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본인의 그 경건 습관, 이거는 억지로 하는 거예요. 처음에 다 누구나 억지로 기도생활 1시간, 억지로 성경 보고 성경 재밌어서 본다? 그런 사람은 뭐 별로 저는 여태까지 만나보지 못해서 다들 뭐 성경 보면 졸립다, 뭐 안 된다, 기도가 안 된다, 뭐 그건 당연해요. 성경의 원리로 따지면 우리는 타락한 인간들이고 아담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성경 잘 안 보고 전도가 잘 안 되며 기도가 원래 잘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안 된다고 놔둘 거냐? 그건 아니죠. 예. 억지로 하는 거죠. 억지로 그냥 마지못해 억지로 하다 보면 이상하게 그게 습관이 되고 또 거기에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그때부터 이게 즐거워하는 거죠. 저도 목사지만 저도 이제 어떤 때 정말 기도가 잘 이렇게 안 될 때가 있고 그렇지만 제가 시간을 정해놓고 뜻을 정해놔서 그 기도 시간만큼은 꼭 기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건 솔직한 얘기인데 기도가 참 즐거워요. 기도 시간이 기다려지고 기도할 때 뭐 이 땅에 뭐 어떤 문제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나갈 때 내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잖아요. 뭐 숨길 것도 없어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가고 정말 친구며 목자고. 그러니까 기도 시간이 저는 제일 좋아요, 사실. 그 기도했기 때문에 20년 이 개척 사역하면서도 그 숱한 어려움들, 뭐 당장 재정적인 어려움들, 또 사람과의 관계, 또 지붕에 물이 이제 떨어진다, 물 새는 문제, 뭐 또 집주인이 뭐 이런 문제, 하여튼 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순 기도 제목인데 전능하신 하나님께 저는 남들이 볼 때 지금 큰일 났습니다 하더라도 저는 전혀 머리는 알지만 마음은 전혀 동요가 안 됐어요. 그래서 딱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문제 이런 문제 있는데 나를 도와주십시오. 불쌍히 여기십시오. 저 뭐 그 간증을 하라면 진짜 한 뭐 하루 종일 할 것 같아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정말 도와주셨는데, 바라기는 이런 간증을 듣는 여러분이 되지 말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좀 그런 하나님과 동행을 많이 배웠으면 좋겠다. 네, 그런 제안입니다.
아, 네. 삶으로 설명한 신앙 이 책 저희도 꼭 얼른 읽어봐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책 좀 소개 안 해?
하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왕 이렇게 됐는데 좀 책을 좀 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지금 엄청 자연스럽게.
그래서 저는요, 제가 그동안 좀 쓴 책을 약간 소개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가 있냐면, 요 차마 신이 없다고 말하기 전에, 이 책은 제가 전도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믿지 않는 분들을 계속 만나다 보니까 제가 하나의 패턴을 발견했어요. 그들이 그 질문하는 문제, 그러니까 우리나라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세종대왕이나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됐느냐라든가, 착한 사람이 교회를 안 나가고 교회는 나가지만 악한 사람이 있으면 누가 구원받느냐, 뭐 이런 거랑, 하나님으로 계시다면 왜 악인들이 이렇게 잘 지내느냐, 뭐 많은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제가 뽑아서 한 18가지인가를 제가 이제 간략간략하게 답을 했고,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그러면 도대체 기독교란 무엇인가를 짧게, 아주 짧게, 뭐 한 요 정도밖에 안 되고 굉장히 짧게 주로 예를 갖고 설명해서 중학생들도 이 책을 보고 쉽다고 그럴 정도로 그거 좀 설명을 했고, 성경의 내용을, 구원의 내용을 다 설명하고, 그런데 이게 성경의 얘기지 우리가 맨정신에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그것은 증거 때문에 믿는다. 두 가지 증거 때문에 믿는 건데, 하나는 객관적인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상 부활 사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증거와, 두 번째는 주관적 증거인데, 그거는 우리가 기도했는데 이상하게 응답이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처음 우연 같은데 기도하면 할수록 자꾸 응답이 되니까 한 10번, 20번까지는 좋아요. 우연으로 생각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더 이렇게 우연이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그때부터 이제 본인의 신앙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런 내용, 제 개인적인 기도 응답 같은 것도 좀 자세히 좀 적었어요. 기적 같은 일들 많이 적었고, 맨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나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그래서 이 책을 보고 그리스도에 대한 사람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신학 대학원에 가서 강의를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어떤 전도사님이 찾아왔어요. 그러더니 어우, 박영덕 목사님이시냐고. 자기가 이 책 보고 대학생에 예수님 믿었다고. 그래갖고 지금 신학교 왔더라고요. 주위에 제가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읽고 중학생도 읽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렇지만 아무래도 중학생은 그래도 이 책보다는 조금 이런 만화책이 어떻겠는가. 그래서 이제 맨 끝에 있죠.
맨 끝에 있어.
만화책을 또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만화책에서 또 이게 재밌대, 만화를 잘 그렸대요. 그래서 초등학생도 읽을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국내만 너무 생각하면 안 되고 중국 대륙에 7천만에서 1억의 그리스도인이 있고 또 수많은 지금 구원받아야 될 많은 사람이 있어서 요거와 똑같이 중국어로 똑같이 번역을 해갖고 제가 읽기는 좀 한데 이런 책이 있어요. 이 책 똑같아요. 이거 중국 사람들 지금 부지런히 이제 15권 정도가 나가야 돼 이게. 그리고 요것만 갖고 좀 아쉬우니까 그럼 또 만화책도 또 중국말로 똑같이 하자. 중국 사람들도 만화책을 또 많이 이렇게.